비트코인이 구만 달러 아래로 밀릴 가능성이 커지면서 시장 전반의 유동성 공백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가격보다 더 심한 문제는 거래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인데 지난 시월 대규모 레버리지 청산 이후 얼어붙은 투자 심리가 여전히 회복되지 못한 모습입니다. 최근 글로벌 거래소들의 현물 거래량은 올해 초와 비교해서 크게 축소됐고 대규모 주문을 소화할 수 있는 호가층도 상당히 얇아졌습니다. 기관은 확실한 지지 구간이 나타나기 전까지 움직임을 자제하고 있고 개인 투자자들 또한 기관의 진입을 기다리며 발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시장 자체가 선순환 구조를 잃고 제자리에서 멈춰선 상태라는 분석입니다. 이티에프 흐름도 부정적입니다. 지난해 상승장을 이끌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시월 이후 오히려 자금이 빠져나가는 창구가 됐습니다. 손실 구간에 머무는 투자자 비중이 늘어나면서 구만 육천에서 십만 달러 구간에서 매도 압력이 연달아 출회되고 있고 반등 신호는 반복적으로 막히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전통 금융시장과의 괴리입니다. 최근 뉴욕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를 반영하며 기술주 중심으로 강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비트코인은 연초 수준에 머물며 사실상 홀로 역주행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관심이 에이아이와 거대 기술로 이동한 것도 비트코인 시장의 침체를 더 길게 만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결정이 단기 분수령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완화 신호가 나오면 구만 달러 중반대 회복을 시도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지만 만약 매파 성향 발언이 등장할 경우 거래량이 워낙 얇아 속도감 있는 하락이 재차 나타날 수 있다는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